네, 할렐루야. 오늘 11월 15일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공동기도 드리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백옥중 집사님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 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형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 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 김시 집사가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오수조 선교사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시편 70장 14절에서 24절입니다. 제목은 백수가 되어도 의지할 곳이 없을 때라고 제목을 지었습니다. 오늘 말씀 시편 71편은 다윗 왕이 쓴 시편입니다. 시편 71장을 볼 때 열왕기상 1장에서 3절을 배경으로 보면 우리는 다윗의 마음을 더욱더 알 수 있습니다. 다윗 왕은 늙어서 이빨 빠진 호랑이 같은 입장이 되었습니다. 다윗 자녀들은 서로 자기가 왕이 되겠다고 욕심을 냈고 또 여러 신하들도 어느 라인을 서야 쓰려고 고민을 하면서 살 길을 열심히 찾는 것을 우리가 겸변해 볼 수 있습니다. 결론은 이때가 큰 정치적인 혼란이라고 생각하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와중에 압살롬의 동생 아도니야가 왕이 되겠다고 신하들을 자기 편으로 이끌고 다윗의 허락 없이 나섰습니다. 이 사건은 많은 사람들을 갈라놨습니다. 왕자들 사이, 신하들 사이, 제사장들 사이, 선지자들 사이를 갈라놨습니다. 이 사건은 열왕기상 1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도자로서 다윗이 이 위태할 때 그 느끼는 감정은 이 시편 71장에 써 있는 것입니다. 더하여서 다윗은 또 압살롬이 이런 반란을 또 넷째 아들을 통해서 경험해야 되는지 큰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서 쓴 것이 시편 71장입니다.
그 안에서 보면은 다윗의 마음의 상태가 무엇이었냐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쭉 이렇게 이어나가면은 다윗은 수치를 당했고 악인, 흉악한 자, 불의한 자들의 압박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사람에게도 의지와 소망이 없었고 젊은 시절로 다시 돌아가서 자기의 혈력을 그리워하고 있었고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서 능히 사역하신 역사를 그리워하고 있었고 사람들이 자기를 배신하는 느낌을 경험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다윗의 뜻을 반대하는 많은 소문들이 소근소근 소근소근 온 나라에 온 왕국에 퍼지는 것을 다윗은 듣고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편 71장 후반절을 보면 다윗은 절망에 빠지지 않고 다윗은 소망과 희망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힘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14절서부터 마지막 절까지 다윗은 자기의 믿음과 소망과 희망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14절에 보면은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 믿음을 살렸습니다. 절망적인 입장보다 더욱더 큰 광대하신 하나님을 생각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흔들림 없이 믿었습니다. 왜냐하면 젊었을 때 하나님의 역사를 충분히 많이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확실하고 신뢰했습니다. 다르게 얘기하면 많은 사람들이 타이밍이 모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것과 같이 다윗은 하나님의 구원의 타이밍을 바라보고 있었죠. 우리는 종종 하나님이 빠르게 행하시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은 완벽할 때 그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십니다. 고통, 절망, 고난의 일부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 측에서 봐야 합니다. 부모가 어린아이를 훈련하면서 더욱더 위대한 인물을 만드는 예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가 더욱더 성숙한 모습을 이루기 위해 또 우리도 다른 사람들의 위로가 될 수 있게 하나님의 선하신 사역에 참여할 수 있게 우리를 고난과 절망과 고통으로 우리를 단련하면서 훈련하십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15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또 16절에는 다윗이 그의 모든 성취와 성공을 하나님과 하나님의 의로움에 돌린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의 믿음 때문에 다윗은 성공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7절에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의를 선포하겠다고 고백하는 것을 우리가 17절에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현재만 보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과 선하심을 믿는 마음으로 미래의 우리의 모습이 고난을 극복하고 이겨낸 모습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선포해야 합니다. 특별히 젊은이들에게. 우리는 다 다음 세대에 이런 하나님의 확실함을 선포해야 합니다. 그래도 여전히 다윗은 하나님께 애통하고 젊음 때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했듯이 이빨 빠진 호랑이가 또 다시 하나님의 선하심을 체험하기를 원하며 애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윗의 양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한면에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선포하며 의지하며 기대하지만 또 다른 면에는 고난과 수치 앞에서 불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애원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왜? 다윗의 고난과 수치는 일시적이지만 하나님의 구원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시각을 기다리는 훈련이 필요하고 이 와중에 우리가 확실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꼭 지키신다는 것을 우리가 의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거하시면 무엇을 원하고 기도하든지 응답하신다고 예수님은 요한복음 15장 7절에 약속하십니다. 바로 요한복음 15장 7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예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우리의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약속을 확정하며 살아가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자녀, 특이한 다윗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수치를 당하고 고난을 당할 때 우리는 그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 하나님 아버지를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시기에 저희들이 인내함을 갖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면서 우리가 매일 살아나가게 저희들을 도와주시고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매일매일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하게 저희를 애쓰게 힘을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